우리 지난 몇 번에 걸쳐서 지성소에 이르는 경험의 제목을 함께 말씀을 공부합니다. 특별히 근본 교과는 우리 다 어르신들이고 또 혼자 계신 분도 계셔서 제가 말씀을 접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제가 가정 공부는 좀 제가 뒤로 했습니다. 자, 양해하시고요. 오늘 이 시간 이어서 우리 공부를 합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경험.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듣고 공부를 같이 하겠습니다. 지금 하늘에 어디에서 누가 무엇을 하는가를 이해하고 믿음으로 따라가지 아니하면, 지금 하늘 어디에서 누가 무엇을 하는가를 이해하고 믿음으로 따라 동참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쉽게 말합니다. 어떤 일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 쓸모없다, 의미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누가 어디에서 무엇 하십니까? 역시 야무진 집사님 답변을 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지성소에서 마지막 중보사업 하신다. 이 내친 김에 마지막 중보사업이 무엇이죠? 예, 죄의 도말 하신답니다. 미경자매, 죄의 도말이 뭐죠?
우리의 기억에서조차 우리의 죄를 완전히 지워주시고 중보자 없이 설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신다.
예, 우리 야무진 학생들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새롭게 하는 날이 올 때 그대의 죄가 도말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오늘 이어서 공부를 해봅시다. 자, 지성소 봉사의 목적이 뭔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수께서 길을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자리가 성소에서 지성소로 변할 때 그들은 믿음으로 그분과 함께 들어가며 그분의 사업을 이해하고 세상에 주어진 마지막 자비의 기회를 세상에 제시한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인자의 무엇을요? 재림을 위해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기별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준비의 날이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 어디에서요? 지성소에서 뭐 하십니까? 마지막 봉사하시죠. 마지막 봉사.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봉사의 혜택을 받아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 어디로 따라가야 합니까? 예수님을 함께 들어가야 합니다. 함께. 자, 오늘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이 날을 위해서 우리를 준비시키기 위해서 지성소에서 마지막 우리를 준비시키는 중보사업을 하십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셨죠? 자, 이 말을 조금 풀이해드리면 그분의 초림은 27절의 말씀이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러 오셨지만, 그분의 초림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러 오셨지만, 그분의 재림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러 오는 것이 아니다, 그런 뜻이요. 이 의미가 죄와 상관없이 두 번째 오신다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죄를 해결하러 오는 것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그분은 죄와 상관없이 오실 그분이 지금 지성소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완전히 죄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십니까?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요. 그 일을. 그래서 조금 이거는 진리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야 돼요. 죄를 용서받고 믿음으로 의에 참여하여 우리의 품성율법과 조화된다는 것이 판명된 사람만 이 혜택을 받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요. 죄를 뭐하고? 용서받고 그 의에 참여하여 품성율법과 조화되는 것이 판명될 때 죄가 도말되어지고, 어디 나오죠? 대쟁투 하늘에 향한 조사 심판장 오른쪽에 딱 보시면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경험이 어떻게 준비되어지고 그 경험이 무엇인가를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 아침에 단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원장님, 레위기 16장의 말씀 보시면 지성소 대속죄를 경험해서 우리에게 속죄에 참여할 사람들의 행동 강령을 말씀하셨죠. 그 중에 하나가 뭔가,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형님, 그 말 속에 하나님의 진리와 조화되지 않은 모든 직장을 버리라 라는 말씀이 포함되어집니까? 예, 오케이, 맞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영적으로 풀이해드리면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경험을 방해하는 모든 것은 빨리 다 버려야 돼요. 그런 의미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의미 가운데 하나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같이, 자, 솔로몬에게는
솔로몬에게는 위대한 학문이 있었으나 죄와 상관이 없는 도덕적인 독립성을 유지하는 방법과 거룩한 성품을 본받아 형성된 품성의 힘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였으므로 그의 지혜는 한갓 어리석은 것이었다.
예, 솔로몬이 삼라만상의 동식물을 다 알았죠. 얼마나 지혜로운지 땅에 사람들이 앙망하여 지혜를 배워왔죠. 그가 고백합니다. 다 헛되고 피곤한 것이었다. 그가 뭘 잃어버렸습니까? 어떻게 이 땅에 살면서 죄와 상관없는 생애를 살 수 있는가라는 지혜를 잃어버렸어요. 이 사실을 제가 계시록으로 말씀에 드렸는데, 내가 돌이켜 회개하지 아니하면, 첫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뭘 옮긴다? 성경을 공부해 보시면 솔로몬은 촛대가 떠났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정금이 어찌 변해버렸는가. 솔로몬은 정금이었어요. 정금. 그런 정금이 순수한 금덩이 같은 그가 뭐로 변했어요? 오물로, 쓰레기로 변해버렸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 지혜를 잃어버렸어요. 이 지혜가 없는 세상의 지혜는 뭐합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없어요. 결국은 헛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전도서를 예언의 신에서는 뭐라고 별칭을 하는 줄 아시죠? 솔로몬의 슬픈 자서전. 이런 자서전 쓰지 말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겨우 구원받았죠. 노년의 회개와 구원은 받았지만 그가 남긴 죄 흔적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남아있었대요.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그죠? 자, 우리 봅니다.
지성소에서는 위대한 교육 사업이 계속되고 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사람들과 교통하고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소에서 봉사 사업을 행하고 계신다. 우리는 마땅히 따라 들어가야 하지만 그분을 따라서 성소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리스도와 천사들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성소를 정결케 하시는 일과 일치하도록 이 지상에서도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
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성소를 정결케 하시는 일과 일치하도록 이 세상에서도 영혼을 깨끗게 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 참고로 순종 집사님, 이것이 재림운동 때 우리 잘 아시죠, 그죠? 신랑이 온다 라고 외쳐졌을 때 우리 아침에 암송했던 구절인가요? 어제 암송했나요? 어젯밤 고전 1장 18절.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유사한 구절이었어요. 슬기로운 처녀만 따라 들어갔죠. 슬기로운 처녀가 어떻게 따라 들어갔습니까? 등과 함께 기름을 가지고 들어갔죠. 그 말씀을 본다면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뭐와 뭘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까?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이죠?
대쟁투로 풀이합니다. 그들은 심판에 설 합당한 품성을 지녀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되었다. 어떤 품성요? 예, 심판에 설 합당한 품성, 혼인 예복을 입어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되었다. 그래서 등과 함께 기름이라 말의 의미는요, 간단히 풀이하면요, 예복을 입었다 뜻입니다. 그 의미 자체는요. 풀이해드리면요, 변화시키는 성령의 체험을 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깜깜한 밤중을 아름다운 품성으로 환하게 비추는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됐죠? 구체적으로 함께 공부를 해봅시다. 대제사장이 1년에 몇 번요? 딱 한 번, 한 번. 그걸 뭐라고 표현하죠? 예, 제가 말씀을 드려요. 이 말의 의미가 뭔가 그대로 정확하게 번역하면요, 속죄받는 큰 날, 큰 날. 그래서 대속죄일 단어는 성경에는 없어요. 예언실에 가끔 언급되어 있는데 번역은 이렇게 번역 안 되어 있습니다. 속죄받는 큰 날을 그냥 한글로 대속죄일로 번역해 놓았어요. 다시 여하튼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속죄받는 큰 날이요, 큰 날. 큰 날이 오기 위해서 나팔을 몇 번 불었답니까? 예, 그건 1000번을 불러요. 그게 나팔절이에요, 나팔절. 나팔절. 그죠? 랄랄라 이렇게 불렀을까요? 예? 가슴이 찢기도록요, 통증을 주고요, 아픔을 주고요, 고뇌하고 하고 염려하게 하고. 왜 그렇습니까? 그리 안 하면 죽거든요. 이걸 가리켜서 뭐 한다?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죠? 뭐가 가까웠다? 심판이 가까웠다. 운명이 뭐 한다? 허순 집사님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룸을 가보니까 6병상인데 참 다 죽음을 기다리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이제 방금 얘기 들으니까 물도 못 먹고요. 자존심 때문에 기저귀도 안 찾는데 이제 기저귀를 찬답니다. 이제 꼼짝 못 한다는 거죠. 아마 곧 돌아가실 것 같아요. 네, 운명이 결정되어지는 찰나입니다. 그죠? 자, 그 속죄의 큰 날. 참고로 여러분, 속죄라는 단어가 성경에 여러 용어로 번역되어지는데 몇 가지 말씀드리죠. 용서, 구속, 속량, 화해, 화목, 도말 이런 단어로 번역이 되어져요. 이걸 오해를 하고 이상구 의사가 떠난 거예요.
떠난 거예요. 왜요? 그런 단어를 쓰고 십자가에서 도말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번역은 사실 맞지 않지만 이런 부분을 이해하면 그렇게 오해할 필요가 없는데 불쌍한 사람이요. 십자가에서 용서가 주어지고 속죄도 주어져요. 근데 속죄라는 단어 속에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속량, 구속, 대속, 예? 화해, 화목, 도말, 죄사함. 하지만 대속죄일에 주어지는 이 죄의 문제는요, 단순한 용서 정도가 아니에요. 뭡니까? 문자 그대로 죄를 기록을 없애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런 속죄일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소를 뭐하게 하기 위해서요? 정결케 하기 위하여 지성소로 들어갔다. 여러분, 이 진리를 아는 교회가 이 교회밖에 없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이 교회는 여러분 보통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를 어렵게 말씀드리면 지성소로 들어가게 하는, 그죠? 그런 기회를 가진 교회예요. 그죠? 그죠? 자, 봅시다. 이 봉사로 말미암아 1년 동안 행한 봉사가 뭐 되어지는 것입니까? 끝난다. 끝난다. 이 끝나면 뭐가 옵니까? 이 끝날 일을 대비해서 주신 기별이 뭔가 한번 암송해 보실래요? 계시록 17장 15절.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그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 이때 주어진 거예요. 이 봉사가 끝나면 더 이상 뭐가 없어요? 주의 중보가 없어요. 네? 그러면서 재앙이 임하면 뭐가 옵니까? 아마겟돈 전쟁이 시작이 되어서요. 그때 우리는 흰옷 입은 사람으로 서 계셔야 돼요. 그런 사람이 뭐가 있다? 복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때 벗고 있으면 기회가 있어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도적같이 오리니 은혜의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 전쟁이 오면 의미가 없다. 시간이 없다. 그때 옷을 입은 모습으로 뭐 해야 한다? 발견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어제 암송한 몇 장 몇 절?
16장 15절.
맞아요. 우리 한다 집사님 혼자 외워보세요. 시작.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자기 옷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고
깨어서 빼먹었고요. <laughs> 누구든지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깨어서 빼먹었습니다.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 고맙습니다. 자, 마저 봅시다. 그래서 최후의 보상의 큰 날에 사람들이 언제죠 이게?
조사 심판입니다. 그죠? 자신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때 그리스도의 속죄하는 피의 공로로 회개한 모든 사람의 죄가 하늘 책에서 제거되어진다. 이와 같이 되어 성소는 죄 기록에서 해방 혹은 정결하게 되는 것이다. 성소 정결의 의미가 딱 부러지게 말하면 무엇입니까? 하늘 책의 죄의 기록, 특별히 회개한 사람들의 죄의 기록이 없어지는 날, 맞나요? 이것이 뭐예요? 성소 정결이다. 그렇죠? 이 지상 성소 사업에서 죄를 도말하는 일이 어떻게 행해지는가를 이스라엘 백성 매일 배웠죠. 우리 그 다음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 마음이 있습니다. 최후의 속죄에서 지금 주님 뭐 하시죠? 최후의 속죄 사업을 하시죠. 진심으로 회개한 자의 죄가 하늘의 기록에서 제거되어지고 다시 기억되거나 마음에 떠오르지 않게 되는 것처럼 그 상징에 있어서도 죄는 지상성소를 가리켜요 회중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어서 광야로 옮겨진 것이다. 시편 103편 우리 기억하시죠? 13절. 사단은 죄의 창시자였으므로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 원인이 되었던 모든 죄의 선동자였으므로 공의는 마귀에게 마지막 형벌을 요구한다. 사람의 구속과 우주를 죄에서 정결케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사업은 하늘 성소에서 죄를 제거하고 마지막 벌을 받을 사단 위에 그 죄를 놓는 일로 끝나게 될 것이다. 이때 사단이 발버둥 치는 게 지금 마지막 발악이요, 발악. 그렇죠? 이와 같이 모형적 봉사에 있어서도 연정 봉사는 성소 정결과 아사셀, 아사셀이 무엇인 줄 아시죠? 쫓겨났다 뜻인데요. 사단을 상징합니다. 제비 뽑은 염소 머리 위에, 마귀를 상징하는 염소 머리 위에 죄를 고백함으로 끝났다. 한마디로 우리의 모든 회개한 죄를, 이거 잠깐 짚고 넘어갑니다. 이 교회를 떠나신 그 닥터 리가 이것 때문에 재림교회를 또 떠났어요. 어떻게 인간의 죄를 사단이 진다고 엉터리 교회라고 막 공격하잖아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속죄받는 죄를 짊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형벌을 받기 위해서 우리 회개한 성도들의 죄를 마귀가 짊어지고 그 죄 때문에 영원히 불타 죽는 거예요. 이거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닌데 이걸 오해하고 또 그분이 교회를 공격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는 것이지 어떻게 사단이 우리의 죄를 머리에 안수받고 짊어지는가? 라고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닌 거 아시겠죠? 예. 우리에게서 죄가 성소로 옮겨졌고 그 죄가 도말을 받으면 용서받고 회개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받기 위해서 사단이 이 죄를 뭐 하는 거예요? 자기가 다 뭐 하는 거예요? 안는 거예요. 왜? 원래 그 죄가 누구 거니까요? 자기 거니까요. 그 죄 때문에 뿌리처럼 오래 타서 죽을 것입니다. 그렇죠? 사단은 뿌리요. 이런 분명한 진리를 이해를 못 하시니까 이 교회를 떠나죠. 그러므로 뒷부분을 좀 봅니다. 이 일이 이루어지려면, 같이 읽어보겠습니까? 이 일이 이루어지려면, 이 일이 뭡니까? 죄를 뭐 하려면, 그분의 중보 사업을 마지막 완결하려면, 이 일이 이루어지려면, 마저 읽습니다. 시작. 누가 뭐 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기록책을 뭐 할까요? 예, 맞습니다. 열람, 조사하는 이. 그래서 나온 단어가 뭡니까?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시작. 성소 정결에는 조사하는 일, 곧 심판하는 일이 포함되어 있다. 이 기별을 개신교회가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재림교회를 뭐라고 그래? 이단이다 그래요. 심판이 어디 있다고? 없는데. 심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에 수없이 있죠. 그죠? 이것을 조사 심판. 이 조사 심판이라는 말이 의미가 이렇게 내포되어집니다. 또 암시되어져요. 들어보세요. 우리 인생의 기록에 남긴 모든 기록을 맞이하는 날. 이게 1800년 판에 후년판의 대쟁투 제목이에요. 이게 1911년 판에 조사 심판으로 제목이 바뀌었어요. 다시 말합니다. 조사 심판이 뭡니까? 우리의 생애의 기록을 다 마하는 날, 직면하는 날, 맞이하는 날, 행한 대로 심판받는 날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계산서에, 영수증에 빚의 목록을 남겨두면 안 돼요. 안 돼요. 다 탕감받아야 돼요. 다 탕감받고 영수증 딱 펴니까요. 빚 다 갚았고, 채무 변제가 다 되었고, 보니까 갚을 돈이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에 보니까요, 엄청 적립금이 많네요. 적립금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 예수의 생애를 통해 이뤄놓으신 의가 전가되었고 입혀져서 그들의 삶에도 예수의 생애의 의가 열매로 가득 드러났네, 그런 뜻이에요. 옛날에 빚을 많이 지었고 도무지 갚을 수 없어 파산하고 수없이 파산해도 못 갚을 빚이 있었지만, 빚이 어디 갔지? 다 갚았네? 용서.
빚만 갚았습니까? 나눠주신 의. 오른쪽에 보니까요, 빚은커녕 은행에 돈이 엄청 적금되어 있네요. 하나님의 의가 우리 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빨리 그런 계산을 빨리 남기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사모님 얘기하셨지만 사실은 때가 다 되었죠. 참 슬픈 일이지만 오늘도 감사한 것 가운데 부담스러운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그래도 이 교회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통해서 섬들의 복음을 전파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죠? 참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지 못하지만 후한 헌금으로 밀어주십시오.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요, 교회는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 의미가 있습니다. 때가 다 되었어요. 여러분, 때가 다 되었어요. 이 일은 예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재림하시기 뭐요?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이걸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떻게 표현하면 또 맞냐면요, 재림 전 심판이라는 말 쓰는 것도 뭐 무방은 합니다. 하지만 성경적으로는 이런 표현보다는요, 조사 심판이 맞습니다. 조사 심판. 왜냐하면 주님께서 오실 때는 뭐 하시는 때입니까? 행위대로 갚아주실 상급을 가져오기 때문에 상급은 미리 뭐 되어져야 합니까? 결정이. 그래서 조사 심판이 있죠. 맞나요? 네. 자, 그러면 하늘 성소 봉사 사업이 예수의 부활 승천으로 시작되기 전 시대의 사람들은 언제 하늘 성소에 들어갔는가? 다시요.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비로소 하늘 성소에 들어가셨죠. 그리고 1844년 10월 달에 지성소로 들어가셨죠. 그러기 전 구약의 수많은 믿은 사람들은 언제 성소에 들어가는가? 언제 들어갑니까? 언제 들어갑니까? 예수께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몇 년 동안요? 어디에서요? 하늘 성소 어디에서요? 채찍가에서 뭐 하셨습니까? 봉사. 이걸 성경으로 말하면 뭐로 표현하죠? 매일의 봉사를 하고 계죠. 매일의 봉사. 매일의 봉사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매일의 봉사가 뭐냐 하면 간단하게 대속죄일 말고 1년 내내 한 봉사를 뭐라 표현해요? 매일의 봉사라 그래요. 매일의 봉사 핵심이 무엇입니까? 힌트를 드리죠. 연중 봉사는 회개하고 용서받은 사람들의 죄의 목록을 없애는 건데, 다시요. 회개하고 용서받은 사람들의 기록을 없애는 건데, 매일의 봉사 핵심은 뭘까요?
회개한 사람들을 죄에서 분리시키는 거예요. 회개하는 사람들을 죄에서 뭐 하는 거예요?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다시 들으세요. 지성소 봉사가 뭔가? 분리된 죄를 없애는 거예요. 근데 우리 정집사님, 분리됐던 죄를 다시 자꾸 먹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우리 뭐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은혜 시간을 계속 주는 거예요. 더 이상 먹지 말라. 혹시 먹었니? 낙심하지 말고 다시 말아. 회개하라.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뭐 하지 말라. 토한 거 먹어라, 먹지 말라. 다시 말합니다. 매일의 봉사 핵심이 뭐라고요? 죄를 사람한테 분리시키는 것이고, 또 말은요, 분리된 죄를 성소에서 없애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이게 매일의 봉사예요. 이 일을 주님께서 얼마 하셨대요? 1800년 동안 하셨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들으세요. 매일의 봉사를 통하여 죄 용서를 받고 아버지께 간합되었지만, 따라하세요. 죄는 여전히 기록책에 남아 있었다. 구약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그들의 기록, 그들의 용서와 회개를 주님께서 간합하시고 그들의 죄를 아버지 앞 중보하심으로 용서를 받았지만 예수님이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까지 그들의 죄의 기록은 여전히 뭐합니까? 남아있다. 그러므로 이거는 맞지 않습니다. 사람 죽자마자 사람들은 운명이 결정되었다. 구원 결정, 그것은 성경적이 아니에요. 맞아요? 성경에 맞지 않아요. 맞죠? 안 맞습니다. 모형의 봉사에서 1년의 마지막 속죄 사업이 있었던 것처럼 인류 구속을 위해서 그리스도 사업이 마치기 전에 뭐가 있습니까? 하늘에서 죄를 도말하기 위한 속죄 사업이 있게 되어진다. 오늘 장로님 기도처럼 최고의 학문을 지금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남은 교회 단상에 있는 분들마저 이 기별을 제대로 외치는 분이 참 드물어요. 희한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저 그대로 읽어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는요. 이걸 올바로 이해하시고 이 경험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마지막 읽고 끝내겠습니다. 선지자 다니엘이 예언한 것처럼 우리의 대제사장께서 주님께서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가장 엄숙한 부분인 최후의 뭐요? 성소를 정결케 하는 일을 수행하고 계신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이 경험을 하기 위해 지금 예수님을 뭐하여 따라 들어오래요. 안 따라가고 엉터리 엉뚱한 짓 많이 하면요, 문 닫히면 끝나요. 예레미야 33장 3절의 주석을 읽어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주님과 함께하는 동반자의 경험을 지금 해야 한다. 따로 놀면 안 돼요. 따로 놀면 안 돼요. 로마서 10장 1절 2절. 신앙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과 조화되게 열심히 하셔야 돼요. 맞나요? 맞아요. 우리는 특심으로 하늘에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의를 옷 입어야 하늘에 가요.
기도하고 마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놓쳐버리면 향방을 잊어버리고 마치 예수를 자신의 힘으로 믿는 것처럼 나대지만 뛰고 다니지만 결국 말씀 앞에 우리가 조사를 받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이 말씀과 조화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말이 말씀과 일치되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알지 못한다는 슬픈 선고를 내릴 수밖에 없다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말하고 성경대로 전도하고 성경대로 먹고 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